사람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좋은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으셨으면 그만이지 생명과와 선악과는 왜 만들어 놓으셨나? 그리고 그것을 먹지 말라는 명령을 무엇 때문에 하셨는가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생명과와 선악과가 없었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오래전부터 수많은 신학자들이 시도해왔고 지금도 계속 시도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생명과와 선악과의 의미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공부한 로마서 5장 12절의 보충 공부로서 생명과와 선악과의 의미에 대해 공부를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9절 읽어보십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다음 창세기 2장 16절로 17절 다 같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과와 생명과는 왜 에덴 동산에 있었는가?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 죽음이 없는 불사성, immortality, 이러한 존재로 만드셨지만 아직 영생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은 되지 못했습니다. 아담은 영생의 약속을 가졌지만 영생을 소유한 바 되지는 못했습니다. 창세전부터 있었던 영생의 약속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해보십시다. 디도서 1장 2절 찾았어요? 영생의 소망을 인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한 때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은 영생을 가짐으로 가능케 되는 거죠. 그런데 아담은 영생의 약속은 가졌지만 아직 영생은 취한 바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영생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피조물이 직접 소유할 수가 없어서 중보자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안에서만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1장 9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영원한 때전부터 영생을 주시기로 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주시기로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렇죠? 창세전부터 은혜로 주시기로 되어 있었다. 예수님 안에서 은혜로 주시기로 하신 그 이유는 뭐예요? 피조물은 하나님께 직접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이러한 축복의 약속을 하시고 그 증거로 생명과와 선악과를 주시고 선악과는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probation의 기간을 두시고 그 probation의 기간을 믿음으로 지나면 의롭다함을 얻고 생명과를 먹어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이에요. 영생을 선물로 주시기 전에 먼저 믿음을 보시기로 하신 거예요. 중보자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조건으로 해서 작정을 하셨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약속의 표징이 바로 생명과와 선악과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실 때 가시적인 표징으로 약속의 증거를 삼으신 적이 있느냐, 이거를 공부해 봐야 돼요. 그렇죠? 먼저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의 증표로 뭐를 주셨어요? 무지개를 줬죠. 창세기 9장 12절로부터 16절까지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영세까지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혈기 있는 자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땅에 무릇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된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홍수로 혈기 있는 자들을 멸하지 않겠다는 약속의 증거로 무지개를 두셨다는 얘기예요. 무지개로 증표를 삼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실 때는 언제나 이런 증표로서 약속의 증거를 삼았다 하는 이 말입니다. 다음에 또 아브라함과 믿음으로 의롭게 하시겠다는 언약을 세우시면서 할례로 표징을 삼으셨죠.
창세기 17장 11절 찾았어요? 너희는 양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할례가 바로 언약의 표징이라 이 말이에요. 사인, 표징이라는 말은 사인이라는 뜻이에요. 언약이 거기 있다. 그거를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 표징, 이거란 말이죠. 다음에 예수님도 새 언약을 세우시면서 성찬으로 기념을 삼으라고 하셨죠. 누가복음 22장 19절로 20절 우리 읽어보십시다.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성찬으로 새 언약의 기념을 삼으셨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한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언약을 하시면서 가시적인 증표로 언약의 증거를 삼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담하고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시면서 이런 생명과와 선악과로 언약의 증표를 삼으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럼 아담과 언약을 맺었다고 하는 구절이 있느냐? 이거 찾아봐야 할 필요가 있겠죠. 호세아서 6장 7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저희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내게 패역을 행하였느니라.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그러니까 아담이 언약을 했는데 그 언약을 어겼다는 거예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다음에 우리는 생명과에는 어떤 언약이 있는가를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생명과에는 어떤 언약이 있는가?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에 성자 하나님 안에서 인간에게 영생을 주실 것을 삼위일체 간에 약속을 하셨어요. 디도서 1장 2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영생의 소망을 인함이라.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한 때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영원전에 영생을 약속하셨다. 창세전에 영생을 약속하셨다 이 말입니다. 또 창세전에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주시기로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디모데후서 1장 9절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영원한 때전부터, 영원한 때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기로 예정하셨다는 거예요. 창세전부터. 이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언약의 증거가 생명과 이 안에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이 구절을 창세전의 삼위일체 간의 협약 이렇게 부르죠. 생명과는 예수님의 상징이 되는 겁니다. 성 어거스틴은 생명과를 후에 오실 예수님의 상징이라고 말했어요. 이것은 칼빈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만드신 후 아담에게 영생을 약속하시면서 생명과를 그 약속의 증표로 삼으신 거예요. 그러면 생명과가 영생을 주시겠다는 언약의 증표라는 것을 찾아봐야 되겠죠. 창세기 3장 22절 읽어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어느 말이 그 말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22절에서 생명나무가 영생에 대한 약속이라는 말을 서포트하는 구절이 뭐냐 말이에요. 그렇죠. 생명나무 실과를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그러니까 생명나무에는 영생에 대한 약속이 있다는 겁니다. 생명나무 실과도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이 구절을 보면 우리가 생명과에는 영생의 약속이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미리 생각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생명과 자체가 어떤 효능이 있어서 생명을 주는 건 아니죠. 이것은 단지 사인일 뿐이에요. 증표일 뿐이에요. 그렇지만 선악과와 생명과와 선악과의 어떤 요술적인 능력이 있었다고 한다면 무슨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선악과를 먹으면 선악과에 그 독이 있어가지고 죽는 게 된다는 얘기 되잖아요. 그러면은 모든 피조물을 갖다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독이 있는 나무를 거기 만들어 놓은 것은 하나님이 만들어 놨다는 얘기가 되지 않습니까? 독이 있는 나무를 동산에 만들어 놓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덕적 책임을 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린애에게 칼을 줘놓고선 너 이거 가지고 놀다 다치면 죽는다 그러는 거와 똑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선악과와 생명과 그 자체에는 어떤 마술적 효능은 없는 거다. 단지 언약에 대한 표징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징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증표다, 사인이다. 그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고 그 사인이, 증표가 의미하는 바 내용, 언약의 내용이 중요하다. 이것을 말하는 거라 이 말입니다. 그렇게 고차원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이건 알죠? 여태까지 공부한 바와 같이 생명과는 예수님 안에서 영생 언약의 증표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창세기 3장 22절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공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했지만 생명과는 먹지 말라는 명령이 없었다. 그러므로 타락 전에 아담은 생명과를 마음껏 먹었다고 억지를 부리는 거예요.
이런 주장은 설득력이 없어요. 만약 이 사람들의 말이 옳다고 한다면 생명과를 그렇게 실컷 따먹었는데도 타락한 것을 보면 생명과는 있으나 없으나 먹으나 안 먹으나 아무런 효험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아무 효험이 없다는 거예요. 효험이 없다면 특별히 그런 존재를 지시할 필요도 없어요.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해서 생명나무를 거기다 못하러 집어넣어요. 아무 의미도 없는 말을 그냥 선악과만 집어넣으면 되지. 그죠? 그러면 아담이 타락 전에 생명과를 먹었었냐 하는 사실을 성경 구절을 가지고 입증을 하면 돼요. 창세기 3장 22절을 보면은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 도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생명나무 실과 도 먹고, 도, 그 영어로는 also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Take also of the tree of life. Also. 이 also는 히브리어 gam, G-A-M에서 온 말로 히브리어로 gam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new and additional act, 이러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행동으로. 그러면 생명나무 실과 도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그 말에다 이 말을 붙여보면 무슨 말이 되는 것 같아요? 선악과를 먹었은 것 같이 새로운 행동으로 생명과도 먹으려 하면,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New Additional Act로서 또 생명과를 먹으려 하면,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아직 안 먹은 게 돼요. 생명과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과를 먹지 말라는 명령이 없었으므로 타락이 전에 생명과를 먹었다는 것은 궤변이 되는 겁니다. 3장 22절에 의하면 영생을 얻는 데 있어서 예수님으로 상징된 생명과를 먹어야 하는 것은 필수적이죠. 예수님께서도 내 살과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영생을 얻기 위해 생명과를 먹어야 한다는 말은 생명과의 요술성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다는 것은 아니고, 생명과는 생명과가 지시하는 바 영생의 약속이 거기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타락 전에 아담은 생명과를 마음껏 먹었다고 하는 주장은 여러 성경 구절을 갖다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냥 생명나무 길을 지키게 했다는 것도 그것도 무의미해지고, 그럴 뿐만 아니라 생명과의 역할을 아주 지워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을 왜 적어놓겠어요? 말이 안 되지. 다음에 영생할까 하노라, 이 말이 무슨 의미냐? 이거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창세기 3장 21절 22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요 말이 영어로는 킹 제임스 버전에는 뭐라고 번역이 돼 있냐면은 live forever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immortality, immortality를 갖게 될까 하시고 이런 말이 돼요. 그러면 여태까지 우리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immortality를 어떻게 eternal life로 해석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제기되죠. 그러나 live forever를 immortality보다는 eternal life로 해석하는 것이 자연스러움은 모든 타락한 자들의 불사성의 회복은 에덴 동산이 아닌 내세의 신천신지에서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Live forever를 영생으로 보아야 타당하다고 나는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나무 실과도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신 말씀은 앞에 21절과 연관시켜 해석하면 그 앞에 21절은 뭐냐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 구절하고 연관지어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동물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죄의 용서와 화해의 은혜는 이루어졌지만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유예하게 되었다 하는 이러한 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창세기 3장 21절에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후 그 다음에 생명나무 실과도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는 것을 금하게 하셨다는 얘기예요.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 짐승의 피로 말미암아 죄의 용서와 화해는 이루어졌지만은 영생을 얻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유예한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예요. 다음 선악과에는 어떤 언약이 있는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십시다. 우리 다시 창세기 2장 16절 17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과는 영어로는 뭐냐면은 The tree of knowledge of good and evil 이것이죠. 그래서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다 하는 이러한 의미예요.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 이것이 바로 그 문자적 의미라는 겁니다. 우리 딸 은혜가 중학교 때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빠, 선악과를 먹는 것이 왜 나쁜 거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선악과를 먹는 게 왜 나빠요? 사람이 선악을 하는 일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니에요.
선악을 아는 일에 어른처럼 되라 그랬잖아요. 성경에도. 사람이 선과 악에 대해서 모른다면 그거는 금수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악을 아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이 말은 좀 더 깊은 의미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선악과는 먹지 말라, 먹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자연적 관계에 있어서 창조주와 피조물의 한계를 설정하신 거예요. 자연적 관계에 있어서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피조물인 아담과의 관계는 창조자이신 하나님께 복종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연적 관계에서 아담의 행위의 판단의 기준은 아담의 마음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도덕법, 다시 말하면 율법, 이것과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양심이에요. 율법대로 살지 않을 때 그것을 송사하고 변명하는 양심이에요. 피조물은 그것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선악과에 대한 명령은 최초로 주어진 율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이것은 뭐냐? 에덴 동산 안에서 아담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 생활수칙이며 명령이라는 겁니다. 마음에 심어준 율법대로 살아야 한다. 양심에 따라서 살아야 한다. 아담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율법이고 생활수칙이고 안내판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선악과로 상징되어 있다는 겁니다. 선악과를 지속적으로 먹지 않는다는 것은 죽음이 없이 태어난 아담에게 있어서는 불사성을 유지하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선악과를 지속적으로 먹지 않는다는 것은 불사성을 유지하는 조건이 된다. 다시 말하면 뭐냐? 죽지 않으려면 계속 하나님의 명령대로 너는 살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지 않으면 너는 죽는다. 이거를 가르쳐주는 거라는 거예요. 율법을 넘어가면 불사성을 상실하고 죽음이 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요 한계를, 창조주와 피조물의 한계를 설정해 놓은 거예요. 너는 절대로 그거 넘어가지 말아라. 너 그거 넘어가면 안 된다. 그것이 바로 선악과로 상징되어 있다는 겁니다. 좀 더 딥한 의미에서 말을 하면 선악과를 먹는다는 것은 무슨 말이 되는 거냐면은 선과 악의 결정의 자율적 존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아담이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는다는 것은 무슨 말이 되는 거냐면은 선과 악의 결정의 자율적인 존재가 된다. 자기가 선과 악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과 악의 결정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아담 자신이, 인간 자신이 선악 결정의 주도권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예요. 선악 결정의 주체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설정해 주신 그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기 되기 때문에 이것은 죽음으로 결과하기 때문에 먹지 말라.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선악과를 먹는 것을 금하신 이유는 바로 이 의미라고 창세기 2장 9절에 대한 commentary에서 말했어요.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것은 하나님과의 종속관계를 깨뜨리고 종속관계, 아담 자신이 선과 악의 결정에 대한 자율적 존재가 되려고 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좀 더 깊이 나아가면 무슨 뜻이 되는 것이냐면은 선과 악을 자기가 결정한다고 하는 것은 선행을 자기의 영생 취득의 조건으로 삼겠다 이 말이에요. 내가 선행을 해가지고 영생을 얻어보겠다. 이것을 결정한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떠나서 내가 내 방법으로 한번 영생을 얻어보겠습니다 하고 그것을 선택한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무서운 죄가 된 거예요. 이것은 죽음으로 결과하기 때문에 먹지 말라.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태까지 공부한 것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됩니까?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악과 생명과 이것을 해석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어떤 신학적인 전제나 선입견을 가지고 먼저 이 구절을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 성경 자체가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가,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선악과와 생명과를 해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듣는 모든 사람들, 공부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말씀 자체로서 말씀을 해석하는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인터넷을 듣는 분들, CD를 듣는 분들 모두에게 깊고 깊은 하나님의 이 말씀이 성령의 도움으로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 성경 공부를 하신 분은 곧바로 lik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